안녕하세요, 쭈영입니다. 기존에 사용하는 피씨 스피커가 망가져서 새로운 스피커 알아보다가 디자인도 훌륭하고 음질, 음향, 그리고 호환성이 좋은 스피커를 알게 되었는데요. 에이투 플로우 RGB LED 이 채널 블루투스 게이밍 사운드바 스피커입니다. 자, 그럼 오늘도 Let's get it! 짜잔! 합리적인 가격에 고퀄리티 컴퓨터 스피커 에이투 플로우 사운드바입니다. 에이투 회사는 하닉스의 사십 년 음향 노하우와 기술력을 바탕으로 설립되었고, 미군 조달 벤더 브랜드로서 미군의 수출이 진행될 만큼 기술력을 인정받은 업체더라고요. 게다가 에이투의 모든 제품은 유럽 유해물질 제한 지침인 로스 인증을 받고 있고요. 로스 인증은 납, 수은, 카드뮴 등 십 대 중금속 물질의 함유량이 기준치 이하로 안전함을 증명하는 인증이며, 유럽 및 선진국에서는 필수 인증이라고 합니다. 중금속 물질의 함유량이 기준치 이하라서 믿고 사용할 수 있겠더라고요. 이렇게 에이투는 엄격하고 철저한 품질 검수를 진행하여 판매하고 있고요. 소비자들에게 최상의 품질만을 제공해드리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하는 에이투 브랜드입니다. 에이투 플로우 사운드바의 구성은 본품, 연결이 된 케이블, 제품 설명서로 구성되어 있고요. 에이투 플로우 사운드바는 직관적인 유에스비 전원 케이블을 채택하여 콘센트 연결 없이 피씨, 노트북 등이 연결만으로 사용이 가능한데요. 전면에 있는 네 개의 엘이디로 모드 변경에 따른 현재 상태를 보여줍니다. 에이유엑스 모드 표시등, 헤드셋 모드 표시등, 블루투스 모드 표시등, 유에스비 모드 표시등입니다. 그리고 헤드셋 모드와 블루투스, 에이유엑스, 유에스비 모드 등을 조합하여 다양한 방식으로 활용이 가능한데요. 이를 활용하게 되면 게임 플레이뿐만 아니라 음악이나 영상 감상할 때 매우 유용한 기능입니다. 에이투 플로우 사운드바는 총 열 가지의 다양한 알지비 모드를 선택할 수 있어서 나의 취향이나 상황에 맞게 사용이 가능한데요. 알지비의 on off가 자유롭습니다. 알지비는 옆 테두리 부분을 의미하고요. 엘이디는 다이얼 버튼과 그 밑에 네 개의 엘이디를 의미합니다. 먼저 양쪽 알지비 on off 방법은 전면부에 전등 모양 버튼을 짧게 한번 누르면 양쪽 사이드에만 엘이디가 작동합니다. 그리고 다이얼 버튼 엘이디와 메인 알지비 on off 방법은 전면부에 전등 버튼을 이 초간 길게 눌러주면 노브 부분도 같이 엘이디가 작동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이얼 버튼 엘이디만 off 방법은 다이얼 버튼 엘이디와 메인 알지비가 꺼진 상태에서 전등 모양 버튼을 짧게 한번 눌러줍니다.
에이투 플로우 사운드바는 강력하고 안정적인 연결이 가능한 블루투스를 지원하는데요. 너무 마음에 드는 기능입니다. 피씨와의 유선 연결 외에도 핸드폰, 태블릿 등 블루투스 모드로 다른 기기에 동시 연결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핸드폰이나 태블릿 등으로 연결하여 노래 또는 드라마 영상 등을 사운드가 더 풍성하게 몰입감 있게 들을 수 있더라고요. 사운드바에 달린 버튼을 통해 휴대폰을 사용하지 않아도 재생 이전 곡, 다음 곡과 같은 기능을 제공해서 너무 편리합니다. 블루투스 연결 방법은 스피커 전면에 볼륨 다이얼을 삼 초간 눌러 전원을 켜준 다음 M 버튼을 눌러 블루투스 모드로 변경 후에 블루투스 연결할 기기에서 블루투스를 검색해 줍니다. 검색되는 에이투 플로우를 선택하면 자동 연결. 에이투 플로우 사운드바는 전면부 인터페이스 디자인으로 쉽고 빠르게 사용이 가능한데요. 전면부 버튼이 다양하고 이를 통해 간편하게 여러가지 기능을 조작할 수 있습니다. 게임을 하면서 사운드를 설정할 때가 쉽지 않을 때가 많은데요. 사운드바의 전면부 버튼을 이용해서 조작하면 게임 플레이 도중에 한눈 팔지 않아도 돼서 게임에 더욱 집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강력한 사운드를 위한 육 와트 full range 유닛 탑재와 최상위 블루투스 버전 오 점 삼을 탑재한 에이투 플로우 사운드바는 좌우 삼 와트, 직경 오 밀리미터 full range 드라이브 유닛을 탑재하여 세밀하고 웅장한 사운드를 입체적으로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블루투스 오 점 삼 칩셋을 탑재하여 게임을 하거나 음악을 들을 때 더욱 안정적이고 끊김없는 연결 상태를 제공해 준다는 점, 게임을 할 때 알지비도 같이 켜놓고 하니 몰입감도 너무 좋고 눈도 너무 즐겁습니다. 게이밍용으로도 훌륭하고 음악 감상이나 드라마, 영화 시청용으로도 너무 좋은 에이투 플로우 게이밍 사운드바 강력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